흔히 말하는 지잡대로 인식되고 있는 건 부인하지 못하죠. 이 지역에서는 문성대, 창신대, 마산대를 그냥 MCM이라고 조롱한다고 하는데 이런 드립 누가 만들어냈는지 그만하시죠.
안녕하세요, 황PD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알아볼 대학은 지역에서 평판이 안 좋은 지방대학교입니다. 이 대학은 작은 지방에 있고요. 정부 재정 지원 제한 대학이고 학자금 대출도 50% 제한되는 대학입니다. 대학 훌리 위키러들도 많이 놀리는 대학이고 이분들은 지잡대라고 놀리는데 이런 건 이제 좀 그만하시죠. 저는 역시 이런 의견 다 무시하고 학교 자체만 보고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학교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참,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자, 그러면 황태티비 시작합니다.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창원문성대학교입니다. 창원문성대학교는 1979년 창원여자전문대학으로 개교합니다. 이후 1983년 창원전문대학으로 교명을 변경하고 2016년 지금의 모습인 창원문성대학교가 됩니다. 개교 이후 쭉 운영을 잘해서 2018년 대학 기본 역량평가에서 자율개선대학으로 최종 선정되었지만 2021년 일반재정 지원이 미선정되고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2023년부터 정부재정지원 제한대학 유형 1에 선정되면서 학자금 대출 50% 제한을 받으면서 타격을 입게 됩니다. 그나마 국가장학금과 학자금 대출 50%는 살아있어 다른 부실대학처럼 이력이 많은 게 아니라 이번이 처음이고 재단도 튼튼해서 살아날 확률이 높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창원 문성대학교는 지역 학생과 교사들 사이에선 평판이 좋지 못한 대학에 들어갑니다. 흔히 말하는 지잡대로 인식되고 있는 건 부인하지 못하죠. 이 지역에서는 문성대, 창신대, 마산대를 그냥 MCM이라고 조롱한다고 하는데 이런 드립 누가 만들어냈는지 그만하시죠. 창원 문성대학교 단과대는 없으며 전공이 너무 많아 일부 전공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4년제 전공으로는 간호학과, 3년제 전공으로는 문헌정보학과, 유아교육과, 항공정비학부, 식품영양학과, 건축학과, 2년제 전공으로는 호텔, 웹툰, 경영, 부동산, 재활, 특수장비 등 엄청 많습니다. 총 학과 개수는 22개입니다. 대표적으로 간호학과가 좋으며 이는 다른 전문대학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항공 관련 학과가 이 학교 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창원 문성대학교 외관은 넓은 평지에 정갈한 캠퍼스였습니다. 오르막이 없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고 산책로가 멋진 공간이었습니다. 제가 가본 경남 지역 대학 중에는 가장 괜찮았던 캠퍼스였습니다. 뭔가 도심에 있는 큰 도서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 학교 특징은 창원 문성고등학교와 같은 공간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니 같은 캠퍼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문성대학교와 문성고등학교를 오가는 게 가능한데 간혹 점심과 석식을 먹지 않는 고등학생들이 대학으로 넘어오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뭐 땡땡이죠. 그런데 반전은 수능 만점자를 배출한 적이 있는 명문고등학교라고 합니다. 주변 대학가도 좋습니다. 버스나 자전거로 몇 분만 타고 달려가면 경남 최대 번영가인 상남동이 나오는데 여기서 대학생활을 즐기지 않나 생각합니다. 창원 문성대는 학교 내 학생들끼리 전체적으로 구졸이나 똥공기가 없는 편에 속한다고 합니다. 선배와 후배 사이가 아예 남남처럼 서로 터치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 선후배 관계 딱지를 떼고 우리는 하나를 시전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창원 문성대학교는 현재 위기이지만 다른 재정 지원 제한 대학과는 달리 이제 처음이니까 충분히 극복할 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 운영을 잘 하셔야겠죠. 재정 지원 제한 대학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 창원문성대학교 운영 잘 하셔서 학생들 기대에 더불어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
오늘은 창원 문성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문성대, 문성, 문성근, 그것이 알고 싶다. 아참, 지금은 김상중이죠. 자, 오늘 황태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